안녕하세요. 3D 운전게임 운전교실 팬작품 제작자입니다. 자, 업데이트가 되었습니다. 자, 업데이트가 되었기 때문에 당근 지나갔네. 람보르기니 아벤타도르가 추가되어 있는데요. 이 차를 얻는 방법과 그 저번에 그 선물이 사라졌던 썰매차도 같이 받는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자, 일단 이 차를 받으려면 당연히 차를 타줘야겠죠? 자, 경찰차로 갑시다. 자, 제가 문구 이렇게 넣습니다. 진짜 운전과 이 팬작품 100% 다릅니다. 무면허 운전은 정말 위험합니다. 자, 이렇게 넣고요. <laughs> 네. 자, 로딩 중입니다. 근데 왜 안 될까요? 기다려야 합니다. 됐네요. 자, 한번 가보겠습니다. 일단 여기에서 이쪽으로 꺾어줍니다. 자, 핸들을 바꿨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람보르기니 타면 람보르기니 핸들로 바뀌게 제가 설정해놓고 1인칭 시점 제가 만들었습니다. 1인칭 시점 볼게요. 네, 이렇게 됐습니다. 아직은 미숙합니다. 이렇게 1인칭 시점이 좀 그렇게 정교하진 않고요. 그냥 일단 프로토타입으로 만들어 본 거예요. 나중에 더 세세하게 만들 겁니다. 내부를. 자, 여기에서 이렇게 가지고 여기에서 이 새로 제가 심심해서 만든 이쪽으로 빠져줍니다. 자, 이거 평수 쪽으로. 그럼 저쪽에 보이시죠? 네, 저기 말이 있습니다. <laughs> 제가 그냥 말도 한번 넣어봤고요. 말순이, 3D 운전교실 말순이, 먹어줬네. 말순이 친구 만들어주려고 제가 여기, 제가 말을 한 마리 넣었는데, 네. 이 말 이름은, 뭐냐면 말돌이라고 하겠습니다. 말돌이. <laughs> 이름이. 네, 말순이 남자친구가 드디어 생겼네요. 네, 이제부터 저 섬에 있는 말돌이는 영원히 만날 수 없겠네요. 말순이와 <laughs> 견우와 직녀네요, 완전. <laughs> 자, 일단 람보르기니 아벤타도르를 먹었습니다. 네, 이렇게 먹었습니다. 자, 이제 썰매 선물 받는 법 알려드릴게요. 썰매 선물 받는 방법은 기다려야 해요, 일단. <laughs> 자, 기다려주시고요. 또 기다려주시고요. 될 때까지 기다려주시고요. 계속 기다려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핸들이 바뀌었습니다. 람보르기니 아벤타도르 거로. 네, 이렇게 하니까 뭔가 더 람보르기니 아벤타도르 같네요. 람보르기니 아벤타도르. 자, 1인칭 시점. 똑같네요, 인테리어는. 네, 인테리어는 똑같습니다. 자, 계속 이렇게 가주면 썰매차 선물이 저쪽에 봤을 수 있습니다. 저쪽에 가면. 와우, 드리프트 너무 잘 돼. 드리프트 너무 잘 되네요. 우와! 1인칭 시점 뭔가 좀 불안정하네. 불안정한 감이 있지 않아 하고 있네요. 자, 어우, 박았네요, 또. 1인칭 시점은 편할 때가 있어요. 가끔 하다 보면. 자, 시점 업데이트 했고요. 그리고 그 썰매차는 좀 멀리 가줘야 합니다. 엔진 소리 들으면서 여기 호수 지나쳐서 쭉 가줍니다. 자, 이 선물 보이시죠? 저 멀리. 네, 이 선물입니다. 먹어주시면, 이런? 안 먹어지네요. 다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잘 안 닿았나봐요. 이거 오류네. 이거 오류 고쳐야겠네. 네, 오류입니다. 썰매차 선물이 이거 안 먹어집니다. 고속버스로 하면 먹어지나? 고속버스를 해보시면 될 수도 있어요, 뭐. 자, 전 나중에 테스트 해보고 저건. 자, 이번엔 그 새로 생긴 고가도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네, 고가도로가 새로 생겼는데요. 많은 분들이 모르시겠지만, 땀 맞아서 해보신 분들은 뭐 한국 가는 길에 보실 수도 있겠는데, 네, 이게 고가도로입니다. 근데 여기에서 아시는지 모르겠지만 웃긴 점이 하나 있습니다. 자, 웃긴 자동차길에 넣었는데요. 네, 이 자동차 길은 진짜 너무합니다. 뭐가 너무하냐? 한번 보실게요. 자, 이쪽으로 빠지는 길이 하나 있는데 여기를 한번 빠져볼게요. 네, 이렇게 <laughs> 드라이빙, 아주 자연 친환경적인 드라이브 코스가 나오는데요. 이곳은 10km나 되는 아주 긴 지루한 코스입니다. 이렇게 나오잖아요. 계속 한번 가볼게요. 이거 진짜 10km 됩니다. 렉이 좀 걸리네요. 좀 수정해야겠다.
네, 이렇게 가주시면 여기서 여기 끝에는 뭐 신기한 게 있습니다. 그래서 이 끝에는 뭐가 있냐면, 네, 건물을 추가할 수 있는 비법이 들어있습니다. 이 운전 게임에 자신이 원하는 건물을 추가할 수 있는 마법의 주문이 <laughs> 마법의 주문이 쓰여 있습니다. 자, 마법 건물을 자기가 원하는 그 평면 건물 사진을 해가지고 할 수 있는 마법의 주문이 있습니다. 그 주문은 이메일이랑 관련이 있습니다. 제 이메일로 거기 끝에 있는 저기 맨 끝에 있는 설명에 따라 마법의 주문과 함께 사진을 보내주시면 제가 건물을 추가해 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지금 당신의 위치는 빨간 점. 자, 부닥치네요. 반대쪽으로 가야 해요. 자, 여기 있는 저 빨간 점이 저입니다. 지금 보이시죠? 여기에서 쭉 가야 합니다. 이거 가다가 불편할 수도 있어가지고 제가 화살표를 넣어놨거든요. 방향 잘못될까봐. 네, 어쨌든 이렇게 되어 있고 이번 업데이트는 이게 답니다. 네, 이게 답니다. 자, 이렇게 화살표 보이고요. 네, 이렇게 쭉 가다 보시면 언젠간 되니까 큰맘 먹고 뭐 하실 분들은 도전해보시기를 추천 안 합니다. <laughs> 네, 그럼 업데이트 소식이었고요. 그럼 3만.